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네, 날씨가 낮에는 따뜻해요. 음, 새벽에는 영하로 떨어지지만 낮에는 굉장히 따뜻하네요. 음, 햇볕도 좋죠. 어, 오늘은 분갈이를 해볼까 합니다. 네, 분갈이는 파랑새. 제가 잎꽂이로 키운 아이인데 금으로 변신한 아이. 카메라를 좀 고정을 할게요. 어, 금으로 변신한 아이거든요. 어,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뭐 거의 매일 보여드리는 거나 뭐. 어, 여기에 요구르트 통에다가 심었더니 아래 배수 구멍을 안 뚫었어요. 제가 배수 구멍을 이렇게 안 뚫었어요. 음, 그래서 얘가 통, 어, 배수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서 예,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잎꽂이로 키웠는데 금으로 변신한 아이. 잎장이 노랗죠? 음. 금이 아닌 아이 보여드릴까요? 얘도 파랑, 어, 파랑새 잎꽂이거든요. 얘는 그냥 일반, 예, 파랑새예요. 얘는 금으로 변신한 아이. 음, 색감이 다르죠? 음, 얘는 색감이 노래요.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많이 자랐어요. 음, 많이 자랐어요. 얘가 일반 그냥 파랑새거든요. 음, 생긴 모습이 그냥 일반 파랑새예요. 얘는 금으로 변신한 아이. 음, 얘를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어떤 분들은 파랑새 잎꽂이도 안 되는데 파랑새 금으로 어, 나와서 신기하다는 분들도 계셨어요. 음, 저도 신기해요. 금으로 나와서. 막 철화로 나오는 애들도 있고, 잎꽂이를 하다 보면은 어, 잎꽂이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철화로 나오는 애들도 있고 금으로 나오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어, 화분은 제가 만든 그냥 주물럭주물럭 해서, 어, 모두와 가면은 모두와나 다이소는 있나 모르겠네요. 가면은 어, 사백 원짜리 옹기토가 있거든요. 봉지에 조그맣게 포장이 되어 있는 그 옹기토로 만든 거예요. 전에도 이 만든, 어, 화분 만든 아이를 영상에 올린 거 있거든요. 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음. 근데 한 개는 에, 바닥에 떨궈서 깨졌거든요. 음, 깨졌어요.
이렇게 바닥에 안 떨어뜨릴 경우에, 어, 안 떨어뜨리면은, 어, 괜찮아요. 음, 물에 뭐 녹거나 뭐 그런 거는 없네요. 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만든 화분. 그렇게 뭐 잘 만들지는 않았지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어, 배수구멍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얘가 배수가 잘 안 돼서 이렇게 잎장이 수분이 많으면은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잎장이 터져요. 음, 이렇게 잎장이 터져요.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거 한번 사용했던 거거든요. 사용했던 건데 방금 다 뽑았어요. 어, 뽑아서 다른 데로 옮겨주고, 얘는 양파망을, 음, 깔아줄게요. 양파망을 깔고 여기다가, 음, 망을 또 깔고, 흙이 셀까봐 여기다가 그냥 배수구멍을 살짝만 깔아줄게요. 얘는 화분이 조금해서 배수 이거 마사토를 안 깔아도 되는데 그래도 조금만 깔게요. 흙이 셀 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깔고, 아이고, 분갈이토를 어, 저는 마사를 하나도 안 썼고, 잎꽂이 아이들은 마사를 하나도 섞지 마시고 그냥 심으세요. 그래야 잘 자라거든요. 음. 어, 다육식물 전문 용토에 이렇게 보면은 휴가토도, 휴가토랑 펄라이트, 참숯도 섞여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다육식물 전문 용토 사용하시는 분들은 잎꽂이, 어, 분갈이 할 때 그냥 마사토 섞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백 퍼센트 이 흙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굵은 휴가토도 있어요. 음. 이렇게. 아직 파란새가 잎꽂이라서 어리거든요. 그래서, 어, 살짝 좀 부드러운 흙에다가, 어, 그래서 마사토는 안 썼고, 어, 그냥 심어주세요.
얘를 한번 뽑아 볼게요. 얘도 이, 잎꽂이를 오래 했는데 올 여름에 한 것 같아요. 음. 여름에 그러니까 한 몇 개월이지? 지금 십일월이니까 십일, 십, 구, 팔, 한 사, 오 개월? 육 개월? 한 육 개월 정도 자란 것 같아요. 더 됐나? 음, 날짜를 안 적어놔서 모르겠네요. 흙이 많이 젖어 있네요. 음. 배수가 안 되니까, 배수구멍을 안 뚫어서 배수가 안 되니까 조금 이게 자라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을 싫어하는 다육이는 배수 구멍을, 예, 뚫고 심어 주시는 게 좋아요. 아, 뿌리도 조금 안 좋네요. 음, 뿌리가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 아이고, 떨어졌다. 잎장 하나 떨어졌어요. 이렇게 잎꽂이 아이는 연약해서 분갈이 할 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잎장이 잘 떨어지거든요. 얘는 뿌리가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음. 음, 살짝 말려서, 예, 말려서 심어 주시던가 아니면 그냥, 어, 마른 흙에다가 분갈이 해도 괜찮아요. 마른 흙에다가. 음, 이렇게 뿌리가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은 얘는 살짝 잘라 줄게요. 뿌리가 좀 상태가 안 좋네. 이거 배수가 잘 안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번에 분갈이를 했어야 되는데 자꾸 미루다 보니까 늦어졌네요. 이렇게 뿌리 상태가, 아이고, 조금 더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음, 말려서 이렇게 심어도 되고, 음, 아니면, 어, 마른 흙에다가 그냥 꽂아 주셔도 돼요. 흙을 조금만 더 채우고, 분갈이를 벌써 했어야 되는데 상태가 조금 안 좋네요. 음. 이렇게 마감토로 음, 빨간색 돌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햇빛 잘 들어오는 쪽에 두면은 음, 뿌리가 좀 잘 내릴 거예요. 햇빛 안 들어오는데 두는 것보다 햇빛을 어느 정도 잘 비춰주면은 음, 그래도 잘 자라요. 조금 상태가 안 좋기는 하네요. 음, 그래도 벌써 분갈이를 했어야 되는데. 음. 예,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하나 완성했어요. 음. 파랑색 금 색감이 노랗죠? 음. 색감이 엄청 노랗게 예쁘게 잘 자랐어요. 상태가 조금 그렇기는 한데, 음, 햇빛 잘 보이는 데다 두면은 뿌리가 잘 나올 거예요. 얘는 상태가 지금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물을 안 줬어요. 음, 한동안 물을 안 줘도 돼요. 지금 잎장에 수분이 너무 많아서, 예, 물을 안 줘도 돼요. 얘도 어, 저게 창틀에 올려둬서 어, 빗물을 좀 먹었거든요. 그래서 잎장이 굉장히 짱짱해요. 음.
어, 계란 껍질도 그 댓글에 보니까 배수구멍을 뚫어주나요 물어보셨는데, 어, 쬐끄맣게 뚫어줘도 되고, 음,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는 안 뚫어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물 관리만 잘하면은 물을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예, 조금만 주세요. 조금씩. 물을 조금씩만 주고, 예, 물 관리만 잘하면은 배수구멍이 없어도 괜찮아요. 음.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많이 자란 파랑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도 보여드렸나? 음, 예. 얘도 잎꽂이로 키운 파랑새. <coughs> 아유. 얘도 파랑새 금이에요. 음. 얘도 파랑새 금으로 변신하나. 이렇게 잎장이 하트? 예, 하트예요. 하트. 하트. 지금 물이 빨갛게 들어서 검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얘가 금이에요. 음, 금으로 변신한 아이. 여기 잎장이 하나 떨어졌는데 잎꽂이가 되겠나 모르겠어. 아이고, 아이고. 얘는 모르겠네. 음, 잘 자라고 있어요. 물은 살짝 빠졌어요. 저번에 밖에 창틀에서 노숙할 때는 물이 빨갛게 들었었는데 요 안쪽에 창틀에다 올려놨더니 물이 살짝 빠졌어요. 음. 분갈이하고 그냥 여기 안에다가 들여놨더니 물이 조금 빠졌어요. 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음. 최대한 햇빛 잘 보이는 데다가 올려두거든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파랑새 분갈이 한번 해봤답니다. 음. 음. 뿌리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거 아쉽네요. 음, 여기서 뿌리를 좀 이제 잘 내렸으면 좋겠네요. 음. 색감이 노랗죠? 음, 노래요, 색감이. 이렇게.
그리고 요 가운데는 물이 살짝 들었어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살짝 들었어요. 음, 색감이 전체로 이렇게 노란색이에요. 색감이. 음. 이렇게 금으로 나온다는 게 저도 신기합니다. 음, 신기하답니다. 얘는 그냥 정상 파랑색, 얘는 그냥 정상 파랑색이에요. 일반 파랑색. 색감이 파랗죠? 음. 이렇게 해서 햇빛 잘 보여주고, 음, 예쁘게 키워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지금 해가 지고 있네요. 저기 창틀에서, 어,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추운 날씨에도. 밤에 영하 날씨였는데, 영하 이 도였는데. 음. 여기는 이십사 시간 창문을 열어두거든요. 네, 계속 열어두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노숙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음. 이렇게 최대한 햇빛 잘 보이는 쪽으로 두려고 하거든요. 음. 아이고, 넘어졌다. 얘는 백봉, 어, 꽃대 잎장 하나하나 떼어서 이 꽂이를 한 거거든요. 백봉 꽃대에서 잎장을 떼어서 이 꽂이 한 아이들 많이 자랐어요. 웃자란 것도 있고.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파랑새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